아, 그냥 진짜 그냥 그냥 아니 짧은 사이에 그냥을 몇 번을 한 거야. 그냥 아니 <laughs> 어 그냥 아니 <laughs> 씨발 슈스자를 가보자. 아우 아파. 아유 들어가지 말지. 빠.
전장에서 이겼어.
Oh my god.
생명의 나무가 태어났어. 어서 가봐.
벽 넘을 건데. 에라 이 자식아 언제 누른지 몰라 나는. <laughs> 아씨 삐롱스나전 졌네. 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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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넘어가서 빵. 해서 면상에서 빵. <laughs> 아이 커스엠 든든하네. 어.
안 되겠어. 쏩시다.
아, 딱 걸렸어요. 빵, 빵. <laughs> 어, 너무 아파요. 우리 마커스도 이제 아파질 예정. 이럴 것 같더라. 오호! 역시 비둘기 두 방인가? 응, 안 맞아. 그래서 헤이즈를 맞췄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어떻게 한 거야 방금? 나도 알려. 나도 알려줘.
빠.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시체 클릭. 아니야, 손해 같아. <laughs> 야, 저기 걸어가는 동안 사원이 벌리겠다, 야. 자, 들어가자. 어, 혈팩인데?
무슨 영화라도 찍나? 어?
아, 진짜 양쪽 다 그냥. 이 새끼 왜 이래? <laughs> 저, 정신줄 놔버렸네 그냥. 모르겠네. 일단 나는 확실히 한국인이긴 해. 혹시 오해할까봐 말씀드렸습니다. 아, 불포까지 예측한 건데. 섬광? <laughs> 섬광하고는 좀 다르긴 한데 이 새끼가 쳐 돌았지. 아니, 너네 그런 조합 아니야. 그렇게 막 나대도 되는 조합이 아닌데. 빠. 다음. 따. 따. 아니, 이 자식 시체로 보고 있었어. 오버로드로 정찰하고 있었어. 어? 야, 택티컬 아머 필요가 없는데? 아, 떠올랐다. 스트에다 이걸 쓰는 거야. <coughs> 이걸로 생존력을 챙기고 스트라이더로 공격성을 챙기는 거야. 아씨, 나뭇가지를 하나만 더 캤더라면. 슈르륵? 빵, 빵, 빵. <laughs> 맛있다. <laughs> 방금 아비게일 약간 뭔가 좀 따 끌어치기? 아, 운석이라. 빵, 빵, 무수까지 빵, 빵. 아! <clears throat> 아, 이건 택티컬 아머가 나올라나? 어차피 쌀먹인데. 여기서 땅, 땅. 여기서 어?
딱 스트라이더 키고 대가리? <laughs> 데미지 야무지시잖아. 딱 시야 따주시고. 이거거든. 야, 택티컬 아머가 은근히 좀 괜찮네.
자원자
와, <laughs> 데미지 지리긴 했다 방금. 방금 데미지 지리긴 했다.
대신.
태가가 막상 있으니까 되게 좋네. 아니, 비수 괜찮은데? 이게 쓰면 쓸수록 비수가 되게 안정적이다. 이게 특성이 딜에 크게 연관이 없어. 치명타 아드레날린 그거 빼고는 큰 느낌이 없네. 나 근데? 화첨창이 너프 먹어서. 얘들아 픽해라. 다찌하든지. 근데 그래봐야 이 나의 메모장 전술을 사용하지 않는 이상 나를 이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이걸 하란 말이야, 이거를. 그리고 머슬 메모리에 입력을 해.